안녕하세요. 고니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한국사 교실 고질사 시간입니다. 자, 오늘 온라인 강의 아, 두 번째 시간이죠. 어, 이번 시간에는요, 제십오 강 양반 중심의 질서 확립, 확립과 아, 양난 이후의 사회변화 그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주로 문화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심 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선 후기에 등장한 실학, 음, 실학의 발달을 공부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조선 후기의 사회 경제적 변동에 따른, 따라서 부유해진 서민층이 등장하게 되면서 서민 문화가 발달한다. 즉 문화의 주체가, 주체가 서민이 되는 그러한 서민 문화가 발달한다는 거. 이게 조선 후기 문화사에서 매우 중요한 특징이거든요. 요 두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조선의 신분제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자, 법적으로는 양천제였는데 실제적으로는 양반과 상민의 구별을 엄격히 하는 반상제가 운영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 전기에는 양반, 중인, 상민, 천인, 그 중에 대부분은 노비죠. 자, 그런데 조선 후기로 가면 신분제도가 동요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양반들은 향반, 아, 권반, 향반, 잔반으로 분화되어 나가고요. 자, 중인 중에서도 서얼은 적극적인 상소운동을 통해서 정조 때는 규장과 검서관까지 등용되는 등 서, 서얼에 대한 차별이 완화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사회 경제적 변동에 따라서 부유해진 농민들이 납속이나 공명처 혹은 족보의 매입이나 위조 등을 통해서 양반으로 신분 상승해 나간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노비들도 군공이라든가 도망 혹은 납속 등을 통해서 신분 상승해 나가게 되고, 정부에서도 노비 종모법의 시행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 공노비를 해방함으로써 자, 이 노비에서 양반으로 신분 상승하게 된, 아, 양반이 아니죠. 노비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래서 상민이 되는 그런 기회를 제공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 전체적으로 양반의 수는 감소하고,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래 오늘. 어, 양반의 숫자는 급격히 증가하고 상민과 노비 수는 감소하게 되고, 당연히, 당연히 양반들의 권위는 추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양반 중심의 신분 질서가 해체가, 해체가 되면서 평등사회로 나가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한편 부유해진 농민들이 양반으로 신분 상승해 나가면서 신향이 되고 이들이 전통적인 양반, 구향과 대립하게 되면서 사족 중심의 향촌 지배 질서가 약화되고 수령권이 강화되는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 번째 시간 바로 실학의 발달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학. 자, 실학은요, 음, 우리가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실생활에 유용한 학문이다라는 것이고요. 자, 실학은요, 성리학에 대한, 성리학에 대한 반발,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자, 조선을 이끌어가는 지도 이념, 통치 이념은 성리학이었죠. 자, 그런데 이 성리학이 조선 후기에 이르게 되면 조선 후기에는 엄청난 사회 경제적 변동이 일어나게 되잖아. 그러한 사회 경제적 변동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성리학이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야. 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자, 그 부유해진 평민들이 등장하게 되고요. 그러나 대다수는 임노동자로 몰락합니다. 자, 농민들의 생활이 너무 어려워요. 대다수는 물론 부유해진 농민들도 있지만 농민들의 생활은 너무나 어려워요. 자, 조세, 조세 제도의 문제점도 있었고요. 기본적으로 농사를 짓는 농민들은 자기 소유의 토지가 없고 농사를 짓지 않는 대다수의 양반 지주들이 토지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파생되는 문제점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신분제도도 동요하고 있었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야, 양반과 상민의 구별이 뚜렷해야 돼, 부모에게 효도해야 돼, 그 뭐 아, 소작인들은 지주를 섬겨야 돼, 이런 것들만 강조하는 성리학은 당시의 문제점들을, 즉 당시의 문제점이 우리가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토지제도의 모순과 신분제도의 모순인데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할 능력을 상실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개혁 일부 개혁론자들이 개혁론자들이 이러한 조선 후기의 사회경제적 변동에 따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사회개혁의 방법을 제시를 하는데 이게 바로 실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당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사회적 문제점들을 나, 그 개선, 어, 해결해서 백성들을 좀 더 부유하고 어, 평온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해가지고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당시의 문제점들이 농민들이 자기 소유의 토지가 없다라는 것에 큰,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토지 제도를 개혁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 물론 토지 제도의 개혁이 중요했지만 신분제도라든가 혹은 조세제도의 개혁까지도 주장하죠.
자, 정리를 하면 토지 제도의 개혁을 포함한 각종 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당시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부국강병을 추구했던 사람들이 있어서 이들을 뭐라고 하냐면 실학자 중에서도 중농학파다라고 얘기를 해요. 다른 말로 하면 경세치용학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중농학파는 앞서 얘기했듯이 특히 토지제도의 개혁을 관심 있게 여겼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이런 중농학파의 대표적인 실학자들 누가 있느냐? 어, 선구적인 역할을 했던 유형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요, 어, 어떤 식으로 토지제도의 개혁을 주장했냐면 균전제를 실시를 하자라고 주장을 해요. 자, 사, 농, 공, 상의 계층이 있죠. 자, 사, 농, 공, 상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시, 그 토지를 균등히 나눠주자. 그러니까 같은 신분이면 같은 어, 토지를, 같은 면적의 토지를 지급받는 것이죠. 그래서 토지를 균등히 제공한다라고 하는 균전제를 실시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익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익이라는 사람은 어떤 주장을 하냐면 한전제를 주장을 해요. 토지 소유를 제한한다라는 얘기죠. 이건 뭐냐면 한 가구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토지를 영업전이라고 규정을 해서 이것은 토지 매매를 금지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토지 매매를 금지하니까 누구든지 이만큼의 토지는 소유하겠죠. 즉 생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토지는 누구나 다 가질 수 있게 되니까 그 농민들은 최소한 자영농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농민의 토지 소유를 실현하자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이 한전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제가 교재에 쓰지 않았고요. 제일 중요한, 어, 이게 왜 이럴까? 자, 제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될 사람 누굴까? 바로 정약용이죠. 그렇죠? 정약용, 조선 후기 최고의 학자입니다. 자, 정약용은요, 어떤 주장하냐면 여전제를 주장해요. 여전제. 자, 여전제란 뭐냐? 여자는 마을 여자예요. 마을 여자. 자, 이 사람은요, 개인의 토지 소유를 인정하지 않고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토지를 소유한 다음에 공동으로 토지를 경작을 해서 노동량에 따라서 분배할 것을 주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토지의 개별적인 소유를 부정한 사람이에요. 사회주의적이죠, 그렇죠? 어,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공동소유, 공동경작, 노동력에 따른 공동분배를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정약용. 뭐라고? 이게 여전제라고요. 알겠습니까? 자, 이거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래서 중농학파는 주로 토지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당시의 사회적 문제점들을 해결하고자 하였다. 정리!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물론, 그래, 농업 중요하지. 그런데, 농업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천시했던 상업, 수공업, 상공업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런 상공업을 발달시켜야 생산력이 증가하고, 그래야 백성들의 삶이 평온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상공업을 진흥시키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 자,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중상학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혹은 이용후생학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어떤 주장을 하게 되냐면, 당연히 그동안 천시 여겼던 상공업을 진흥시키자 이러한 주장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 상공업의 진흥을 위해서는 기술의 개선이 필요하겠죠. 선진 기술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어디서 들어와야 돼? 선진국이 당시 어디야? 청나라잖아. 그들이 비록 오랑캐지만 그들이 선진 문물을 가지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부국강병에 이용하자라고 하는 주장이 바로 중상학파야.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청문물의 수용을 주장하게 되죠. 알겠습니까? 자, 그럼 대표적인 학자가 누가 있냐면요. 자, 우리 양반전 허생전의 저자인 박지원이라는 이 사람이 있었고요. 자, 이 사람은 청나라의 사신으로 가면서 기행문을 쓰죠. 그렇죠? 자, 이 박지원. 아, 제가 잠깐 까먹었어요. 아, 그래서 계속해서 고민을 하다가, 자, 지금 동영상을 끊고 <laughs> 고민을 하다가, 아, 떠올렸어요. 드디어. 아, 열하일기죠. 열하일기. 그쵸? 자, 그래서 청나라에 가가지고 청나라의 상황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박지원은요, 청나라처럼 화폐도 사용하고 수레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물자 유통을 위해서 선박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이러한 주장을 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홍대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홍대용이라는 사람은요, 이 사람은 어우, 아주 혁신적인 주장을 해. 야, 성리학을 극복하자! 성리학에서 벗어나자! 이런 주장을 하게 돼요. 부국강병하기 위해서는 성리학을 벗어나자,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자! 이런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사람이 누가 있냐면요, 박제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정조 때 규장각 검서관에 등용된 서울 출신의 학자라는 거 앞에서 잠깐 제가 얘기를 했던 사람인데요. 자, 이 사람은요, 박제가는요, 북학의라는 책을 써요.
북학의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되는데, 어, 이 사람은요, 생산과 소비의 관계를 우물물에 비유를 하게 돼요. 자, 우물 보자. 우물은 우물물을 자꾸 어떻게 퍼내야지 계속해서 물이 샘솟지. 이 물을 퍼내지 않으면 그 우물이 어떻게 해요? 저기 뭐야, 막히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생각했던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뭐 검소한 생활이 올바른 생활이다, 도덕적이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검소하고 저기 뭐야 낭비하지 않고 이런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것이 미덕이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그게 아니야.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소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꾸 소비가 있어야지, 그래야 생산이 있게 되고 또 생산을 더 많이 늘리기 위해서 기술의 개발도 일어나게 되고 그래야 부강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박제가는요, 자, 절약이 있고 소비가 있는데, 소비가 있는데 오히려 뭘 더 강조했다? 절약, 절약보다 소비를 강조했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서 뭐에 비유했다? 우물물에 비유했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어, 그 조선 후기 실학의 발달하면서 중농학파와 중상학파를 비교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서민 문화의 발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가 조선 전기에는 실질적으로 문화의 주체는 양반층, 지배층이 양반이었죠. 일반 백성들은 먹고 살기도 너무 급급하다 보니까 뭐 문화생활을 누릴 여유가 없죠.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자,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해서 투잡 뛰고 쓰리잡 뛰어야 간신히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이 뭐 미술을 그리고 음악 감상을 하고 오페라를 감상하고 여가, 레저, 스포츠를 즐기고 그럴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문화를 향유하고 즐기고 문화를 창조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계에서 어느 정도 좀 생계 문제에서 벗어나 있어야 적극적으로 문화를 즐기게 돼요. 마찬가지예요. 조선 후기에, 조선 후기에 엄청난 사회경제적 변동이 일어나고 부유해진 서민들이 등장하게 돼. 그래서 이들이 적극적으로 문화를 즐기고 향유하고 만들어낸단 말이야. 그래서 조선 후기 문화의 가장 큰 특징은 서민 문화가 발달했다. 문화의 주체가 양반에서 서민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서민 문화의 발달 배경 뭘 얘기를 해야 돼? 첫 번째, 사회경제적 변동이죠. 조선 후기 사회경제적 변동. 자, 아, 이 사회경제적 변동은 뭐에서 비롯되었어? 그렇지? 상품, 화폐 경제의 발달로 비롯된 거 아니야.
농민, 상인, 수공업자 이러한 서민들 중에 상품화폐 경제의 발달이라고 하는 사회경제적 변동 속에서 적극적으로 여기에 에, 합류한, 여기에 적응한 사람들이 부유해지잖아요. 그래서 서민의 경제력이 향상된다 이거예요. 서민의 경제력이 향상돼. 그러면 이제 서민의 경제력이 향상되니까 야, 얘들도 이제 자식 교육에 신경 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사람은 배워야 돼 하면서 서민들도 그 자식들을 가르쳐. 그러니까 어딜 보내? 서당에 보내는 거야, 서당에. 그래서 서당 교육이 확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민들도 이제 머리에 등게 생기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올바른지를 알게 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 비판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 거야. 아무튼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면서 서민의 경제력이 향상되고 이에 따라서 서당 교육이 보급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신분제도가 어떻게 됐어요? 흔들리고 있었죠? 신분제 동요. 그렇죠? 따라서 이러한 신분제도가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신분제도에 대한 비판도 더욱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서민 문화가 발달하는 배경이 되고요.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민들도요, 작가가 돼, 작가. 그래서 서민들도 이제 소설 써요. 그래서 뭐가 등장해? 한글 소설이 등장해요. 한글 소설. 물론 최초의 한글 소설은 허균이 쓴 홍길동전이란 거 정도는 아시죠? 자, 허균은 서민이 아니라 양반이었지만 이 최초의 한글 소설은 홍길동전이지만 이거 말고 춘향전, 심청전, 흥부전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다 작자 미상의 서민 아니야. 그죠? 자, 그래서 서민이 주체가 되어서 한글 소설이 쓰여지더라 이겁니다. 자, 한글 소설에서 나타나는 특징은 당연히 서민이 쓴 글이니까 주인공도 당연히 누가 되겠어? 양반이겠어? 아니지. 서민이 되는 거야. 심청전의 주인공 누구? 아, 심청전이란다. 춘향전의 주인공이 누구야? 춘향이잖아. 그렇지? 퇴 뭐야? 기생의 딸이잖아요. 그렇죠? 어. 암튼 서민이 주인공이 되어 주인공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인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숨기고 위선을 떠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더라. 자, 감정을 숨기거나 그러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을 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냐? 판소리. 판소리 아시죠? 판소리와 탈춤과 같은 탈놀이, 뭐 산대놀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자, 탈을 쓰고 하는 놀이. 자, 가면극입니다. 가면극의 형태. 자, 판소리와 탈놀이 등이 엄청나게 유행이 됐다. 그러니까 장시가 막 들어섰잖아. 그 장시에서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 앞에서 이런 거 막 공연하는 거죠. 자, 그래서 판소리와 탈놀이가 유행하게 되는데 여기서 주로 뭘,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면 당연히 양반의 위선. 아, 위선이라는 것이 뭐야? 거짓 선이란 뜻이잖아. 그치? 착한 척하는 거. 아, 똑똑한 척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따지고 보면 일반 평민들과 별반 다를 바도 없으면서 웬... 자, 저 잠깐 또 끊겼어요. 아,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자꾸 무슨 전화가 온다거나 문자가 온다거나 막 끊겨가지고, 아, 미치겠네. 오늘 이상하게 두 번이나 이렇게 중간에 끊겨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어, 다시 돌아가서 음, 이 판소리와 탈놀이가 유행하게 되는데 이 내용을 보면 양반의 위선을 비판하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양반들이 수많은 부정과 비리를 저지르고 있잖아. 아니, 당시에 탐관오리들 엄청 많았잖아. 그리고 뭐 그러면서도 착한 척하는 거고 고결한 척하는 거고 이런 것도 비판하게 되고, 또 당시에 수많은 문제점들, 부정과 비리를 비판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서민 문화하면 이거만해도 되게 많아요. 자, 특히 미술에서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어, 신윤복과 김홍도로 대표, 대표되는 어, 풍속화도 발달을 했고요. 작가를 알 수는 없지만 서민들의 미적 감각을 잘 표현한 민화이죠. 민화. 동식물들 그려놓은 거, 막 잉어 그리고 까치호랑이 그리고 꽃 그려놓은 거 있죠? 이러한 민화도 유행하게 되고요. 자, 이러한 뭐 변화도 있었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좀 이렇게만 얘기를 해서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 어, 조선 후기 문화까지도 살펴봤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전근대 사회가 끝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흥선대원군부터 배우게 되는데 이때부터 우리 이제 근현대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거든요. 자, 그동안 강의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피피티를 통해 제십오 강 양반 중심의 신분질서 확립과 양난 이후의 사회변화 두 번째 시간 조선 후기 문화의 새 동향을 주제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학의 발달입니다. 어, 이렇게 조선 후기에 실학이 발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양난 이후에 나타난 사회경제적 변동 때문이죠. 이러한 사회경제적 변동에 대응해서 당, 조선의 정치 이념이었던 성리학이 당시에 아, 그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회 모순에 대한 해결 기능을 아, 결여되었기 때문에, 즉 당시의 사회 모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회 전반에 걸친 개혁을 통해서 부국강병을 추구하고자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실생활에 유용하게 쓰이고 민생 안정, 즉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킬 수 있는 개혁 방안이 대두가 되는데, 이러한 모든 것들을 실학이라고 하죠. 자, 이 실학은 크게 농업 중심의 사회개혁론, 우리는 경세치용학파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또는 상공업 중심의 사회개혁론, 이용후생 혹은 북학파라고도 하는데, 이 두 가지 방향에서 전개가 됐습니다. 먼저 농업 중심의 사회개혁론을 주장했던 사람은 당시의 사회경제적 모순에서 가장 아, 중히 여겼던 것은 바로 아, 토지제도의 모순이었죠. 즉 농민들이, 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토지가 없고 양반들이 대다수의 토지를 가지고 있는 당시의 상황이 가장 큰 문제라고 여겼습니다. 따라서 토지 제도를 비롯한 각종 제도의 개혁을 통해서 민생 안정을 추구하고 당시의 사회적 모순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자, 이러한 농업 중심의 사회개혁론을 주장했던 대표적인 인물들은 유형원, 이익, 정약용 등이 있고요. 특히 정약용은 여전론을 주장을 하게 되는데, 토지를 개인이 소유하는 것, 소유하지 않고 토지를 마을 사람 공동으로 소유하고 함께 경작하고 수확물을 공동 분배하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한편 어, 상공업 중심의 사회개혁을 추구했던 사람들은 농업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천시 여겼던 상공업의 진흥을 주장했고요. 또 이를 위해서 청문물의 적극적 수용을 주장했습니다. 자, 이러한 사람들의 대표적인 인물들은요, 박지원, 홍대용, 박제가 등이 있고요. 특히 박제가는 생산과 소비와의 관계를 우물물에 비유했습니다. 따라서 절약보다는 소비를 권장했다라는 것이죠. 자꾸 소비가 이루어져야 공급이 늘어나고 또 공급이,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짐으로써 부국강병이 가능해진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서민 문화의 발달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 상품 화폐 경제의 발달과 이에 따른 신분제도의 동요가 아, 서당 교육의 확대로 나타났습니다. 즉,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면서 어, 부유해진 농민들, 서민들이 등장을 했고, 이들이 자식 교육, 자식, 자식들에 대한 교육에 신경을 쓰게 된 것이죠. 이에 따라서 서당 교육이 확대가 되고, 어, 이 서당 교육이 확대가 되면서 이제 어, 지식, 서민 중에서도 지식인층이 나타나고 적극적으로 문화를 향유하는 그러한 계층들이 나타났습니다. 조선 후기의 서민 문화의 발달 내용으로는 우선 한글 소설이 대두됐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우리 최초의 한글 소설은 허균의 홍길동전이지만 여기서 허균은 양반이었죠. 하지만 이를 제외한 어, 춘향전이라든가 심청전이라든가 장화홍련전이라든가 흥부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작가가 알려져 있죠, 알려져 있지 않은 서민이죠. 자, 이러한 서민들의 한글 소설의 특징은 바로 서민들이 작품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인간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판소리와 탈놀이가 유행하면서 그 내용을 보면 양반의 위선을 비판하고 또 당시에 수많은 사회적 부정과 비리를 풍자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이 외에도 어, 신윤복과 김홍도로 대표되는 풍속화, 그 다음에 서민의 미적 감각을 표현한 민화 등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선 후기 문화에서 나타난 여러가지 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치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